네, 안녕하세요, 규스이고요. 랄랄랄. 맞다. 아이, 소리가 안 나, 근데. 소리가 안 나, 이거. 부모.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깨지네. 팔십팔로 뭐 살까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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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살까요? 뭐야. 후후, 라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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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비. 오, big mushroom. Big 엄청 큰 mushroom인가 군요. 갑니다. Ghost potion 육십 second. Ghost. Ghost입니다. 저는 안 보여. 안 보여. 난 육십 초 동안 안 보인다고. 아하, 난 유령이 됐어. 이거 폭산을 하나 잘 만들어서 이렇게 됐냐? 이거 한 개 사야겠다. 흑백. 오, 뭐야. 할로, 할로윈 black cat. 와, 아무튼 좋은 거 나왔네요. 이야, 너, 너는, 너는 할로윈 양. 할로윈 양이. 할로윈 양이. 여기서 하나 삽시다. 육십육 원으로 살 수 있는 거 있나요? 없냐고 왜. 암튼, 뭐야. 어, 그래, 넌 이 정도면 끝나. 십 대. 넌 선글라스 and 브이색이. 그래, 넌 이렇게 해주고. 어야, cheek도 있어. Cheek 복장 바꾸기 해서. 어디죠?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병아리 가방. 저거 느름이 했다나. 얘만 하면 되네, 이제. 복장 바꾸기. 너는 얘랑 같이 있어. 잠깐만, 너는 차 먹어. 집에 가서 샤워하자고? 그래, 샤워하자. 나도 baby야 돼야지. 그럼. 나도 baby. Egg 어딨어?
목말라요.
내가 이번엔 또 네가 왜 목말라. 이거 뭔데? 빨리 와! 왜 이렇게 늦어 터졌어? 깨진 egg 뭔데 이거. 제발 좋은 거 나와길. 이동! 뭔데? 야, 부부야. 너, 너 뭐야? 이상하게 생겼어. 이상하게 생겼니? 너 왜 이렇게. 암튼. 뭐야, 너 왜 이래?
아파요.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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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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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잡을 수 있음 catch me. 하하. 코인만 주워서 가면 되지. 크크. 난 네 코인은 먹을 거야. 너는 나를 붙잡을 수 없어. 나는 너를 잡을 수 있어. 안돼. 나는 너를 잡을 수 있어. 너, 나는 너를 못 잡을 수가 없어. 이제 또 빨리 달린다. 하루 종일 허프. 야, 나의 생수. 그하하. 다 많이 먹으면 안 된다니까.
배고파요.
너 먹어. 그러면 먹어, 먹어. 너 먹어, 이거. 먹어, 먹어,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laughs> 다 병균 옮겨. 먹어. 저기 있다, 저기. 빨리 가자. 여기가 제일 빨리 가는 지름길. 아줌마 안녕하세요. 가족 치료 중. 비버 샤워해. 나. 오, 클리닝. 오, 으, 더러. 더러움. 더러움. 우리는 돈을 많이 벌었기 때문에 일단 침대 먼저 해야. 침대. Wow. 아끼니까 얼마나 좋아. 뭐야 여기. 아하. 안녕하세요, 규스이고요. 하하하하. 네, 놀아주시고요. 무대 조명 삼 원에 팔란. 네, 텔레포트. 왔다. 갑시다. 하하하. Big mushroom. Oh yeah. 음. 와, 백칠십. 뭐야, 뭐야, 방금 전에 뭐였어? 뭐야, 방금 전에 뭐 받았죠? 뭐죠, 이게? 뭐야, 이게? 이게 계속 횃불이, 왜 자꾸 횃불 나타나? 횃불. See you tomorrow. 캐릭터 재설정. 핫, no. 가자, 우리.
어, 야, 앉아. 정신교육을 똑바로 시켜야 돼. 이리 온, 비버. 우쭈쭈, 우쭈쭈, 이리 오렴, 우리 비버. What? 사랑을, 사랑을 했다. 여기 앉아, 비버. 나는 잠이 안 와요. 뻥이고요. 비버. 안 되겠어.
본때를 보여줘야지.
내가 왕이다. 어우, 꾸리꾸리네. 삭제해버려. 여기서 씻으면 되지, 샤워할 때. 딱 여기서 씻으면 되죠. 떨어지기 직전. 어여여여여여. 크크크, 이거 병맛 아닙니까? 병맛. 도넛 가게. 사십오 원이 도넛이야? 왜 이렇게 도넛 싸게 팔아? 와, 도넛 엄청 싸다. 도넛 엄청 싸. 음, 맛있군, 음, 맛있군. 음, 맛있군, 음, 맛있군. 한 개 먹고, 마우스 클릭. Oh yeah. 도넛 한 개 정도 먹자. 맛있는 초콜릿 먹어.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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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그만 먹어. 이 먹보야. <laughs> 안고 있어, 거기. 그렇지. 오케이. 방방 태. 얘 좀 봐, 얘 좀. 딴 게임을 하러 가죠. 하다 말았죠. 시간 다 바로 꺼보라죠, 이거. 우회, 구회. 아니, 그래니 먼저 하자. 그래니, 그래니. 그렇지. 그렇지. 어머. 저기요.